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자전거 커뮤니티 사이트를 소개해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사이트 이름은 바로 바이시클온니, 자전거 전용이라는 이제 의미를 가진 사이트입니다. 네이버에서 바이시클온니 검색하셔도 되고 bicycleonly.com을 이제 주소에 입력하셔도 됩니다. 자전거 전용이라는 뜻이고 줄여서 이제 바온이라고 또 부르기도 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road, MTB부터 픽시, 전기자전거, 다양한 자전거를 타는 유저분들이 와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사이트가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맞습니다. 제가 만든 사이트입니다. 웹사이트 같은 걸 만드는 걸 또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자전거 쪽에 있다 보니 요즘 스타일의 사이트를 한번 만들고 싶어서 제작해 봤습니다. 핸드폰에서도 물론 작동되고 이렇게 웹에서도 작동되고 태블릿에서도 크기에 맞게 반응형으로 잘 작동이 됩니다. 요즘은 예전처럼 이제 뭐 C 언어를 배우고 코딩할 필요 없이 툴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아이디어만 있으면 매우 쉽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동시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잔차나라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이 사이트를 잘 운영해 볼 생각입니다. 네, 화면을 보면서 이 사이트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메뉴 바가 있어요. 쭉 메뉴 바가 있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로그인 정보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배너가 있고 이 메인 페이지에는 각 게시판에 다양한 정보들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실시간 채팅도 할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채팅도 할 수 있고 저희 사이트에서 활동을 하면 포인트도 이제 드리는데 각 포인트별로 이렇게 순위가 집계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게시판을 하나씩 보면요. 자전거 게시판. 자전거 게시판에는 각 자전거별로 이렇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자전거 게시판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용품 게시판이 있습니다. 용품 게시판 같은 경우도 각 용품들에 대한 정보를 또 공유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공지사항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입 인사도 하고 다양한 활동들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게시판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사이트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게시판이죠. 업체 매장 게시판이 있습니다. 제가 회사와 이제 오프라인 매장을 또 운영했을 때 홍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처음에 정말 막막했어요. 그렇다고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에 글을 올리면 바로 삭제당하고 강퇴 조치까지 당하니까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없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업체와 매장을 위한 공간이 있으면 각 사장님들 뿐만 아니라 일반 회원분들도 상당히 괜찮을 거라 생각됩니다. 새로 출시한 물건들을 또 빠르게 알 수 있고 각 매장에서 또 급하게 처리해야 될 물건이 있으면 이런 게시판에 올리시면 유저분들은 좋은 가격으로 물건 구매도 가능하고 집 근처에 또 이런 매장이 있다는 걸 또 알 수 있고, 여러모로 이 게시판에 이제 관리만 잘 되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블로그 메뉴가 있어요. 블로그 메뉴는 일반 블로그랑 동일합니다. 이렇게 아이디를 로그인하면 이제 아이디 메뉴바에 보면 내 블로그가 있어요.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면 각각의 블로그 공간이 부여됩니다. 여기서 자유롭게 블로그 작성을 하시면 여기 블로그 메뉴에 통합돼서 이제 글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두 분께서 이제 블로그를 작성해 주셨는데요. 이 글들 중 이제 마음에 드는 유저가 있다. 자, 이 글을 읽었다. 그리고 열심히 타자님이 이 블로그 진짜 정말 마음에 든다. 열심히 타자님을 열심히 타자스 블로그 이걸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열심히 타자님의 블로그로 들어가게 돼요. 여기서 이제 별을 눌러주면 이 블로그를 이제 구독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팔로우하고 있는 블로그가 총 3개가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여러 가지 글이 올라오게 되면 내가 팔로우한 블로그의 글만 보고 싶다. 블로그 팔로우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내가 팔로우한 유저분들의 블로그만 또 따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맛집 메뉴가 있어요. 맛집 게시판 같은 경우는 자전거 여행이나 라이딩 또는 근처에 아는 맛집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게시판입니다. 지금은 이제 몇 개 없는데 나중에 전국적으로 좀 다양한 맛집이 정보가 올라오면 이게 이제 GPS 위치 기반이에요. 나중에 데이터가 쌓이면 여행하다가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맛집 정보를 먼저 띄워줍니다. 그러면 어디 가지 고민할 필요 없이 이제 이렇게 고민거리가 조금 줄어드는 거죠. 저녁 메뉴에 대한. 네, 그리고 이렇게 중고장터. 중고장터는 이제 흔히 여러분들이 아는 중고장터와 동일합니다. 중고장터도 있고 이제 무료 나눔 하실 분들은 이렇게 무료 나눔까지 하실 수 있게 게시판을 만들어 놨어요. 네, 그리고 출첵 메뉴가 있습니다. 출첵 메뉴는 이제 그날그날 들어오셔서 출석 체크를 하시면 또 포인트를 드립니다. 출석 체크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개근 포인트도 따로 있으니까 이런 이제 포인트를 모으시는 것도 또 사이트 활동하면서 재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대회 소식. 대회 소식 같은 경우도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아는 대회가 이제 이런 대회가 있는데 여러분들과 이제 공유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대회 소식에 각각 정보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모든 글을 올리실 때마다 포인트가 지급이 돼요. 특히 대회 소식, 맛집, 블로그 같은 경우는 좀 포인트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좀 딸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신다면 빠르게 포인트를 확보하실 수 있어요. 이 포인트를 확보해서 뭘 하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포인트 같은 경우는 사이트 내에서 등급 향상에 또 도움을 줍니다. 보면 이제 처음 가입하시면 화이트 저지 0에서 499포인트까지 화이트 저지입니다. 보시면 아직까지는 전부 다 화이트 저지죠. 그런데 이제 활발히 하시면 그린 저지, 땡땡 저지, 옐로우 저지, 콤비네이션 저지까지 이렇게 활동 포인트를 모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안 하는 이제 포인트 모으는 것도 좋지만 이 포인트를 활동해서 실제로 물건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포인트 샵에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낮은 가격 순으로 나오게 되는데, 제일 낮은 거는 이제 뭐 쭈빠쭈프스도 한 개 사 먹을 수 있고 GS에 가서 교환할 수 있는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코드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실제로 뭐 자전거 관련 제품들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제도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기프트콘 샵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치킨도 있어요. 뭐 교촌치킨, 굽네치킨, BHC 여러 가지 치킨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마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모바일 교환권도 있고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제품들도 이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쇼핑몰. 이 쇼핑몰은 당연히 이제 저희가 운영하는 잔차나라 사이트로 연결되는 쇼핑몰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가 만든 자전거 커뮤니티 사이트 바이시클 온니, 바온이라고도 또 불러주십시오. 이렇게 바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이트 활성화를 위해서 지금 보시면 이제 배너 두 개가 띄어져 있죠. 회원 가입만 해도 이렇게 가민도 드립니다. 그리고 자전거 등록 보면 커뮤니티에 자전거 등록이라는 게시판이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타고 계시는 자전거를 등록만 해도 이벤트에 이제 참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뭐 스피드크래프트, POC, 고글 이벤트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 같은 경우는 사이트 활성화를 위해서 계속 할 생각입니다. 계속 할 생각이니까 한번 오셔서 여러 가지 활동도 하시고 포인트도 타가시고 정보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이 바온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